어떻게 하면 코딩을 잘 하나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진짜 주니어 분들, 대학생분들, 비전공자였다가 코딩을 하고 싶었던 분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긴 해요. 제가 IT 교육을 한 지가 처음 시작한 거는 예전에 이제 비트컴퓨터라는 곳에서 아르바이트로, 대학원 때 아르바이트로 프로그래밍을 가르쳤어요. 그때 뭐 Windows 프로그래밍, C, C++ 뭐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자바도 가르쳤던 것 같고, 예, 프로그래밍 언어 쪽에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가 2000년대 초반이니까 강의한 걸로 해서 경력을 따지면 20년 정도 되네요. <laughs> 예, 그 이후에도 뭐 계속 강의를 하고, 그다음 책도 한 권 썼고, 동영상 강의도 하고, 그리고 지금은 부트캠프에서 디렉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제일 많이 받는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오늘은 유튜브를 한번 찍어볼까 하고 잠깐 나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코딩을 잘 하나요? 질문을 <laughs> 가끔 받는데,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코딩을 하신 분들 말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진짜 주니어 분들, 대학생분들, 비전공자였다가 코딩을 하고 싶었던 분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긴 해요. 그게 뭐냐면, 코딩 하는 거에 대해서 가끔 이제 환상을 가지는 <laughs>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코딩은 뭐 재능이 있어야 된다, 뭐 타고나야 된다, 원래 코딩 잘하는 사람들은 좀 타고났다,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예, 그런 분들도 있어요. 진짜 필드에서 일을 하다 보면 저분은 정말 타고난 개발자고 천재적인 프로그래머다 라는 느낌이 드는, 예, 그런 분들, 굉장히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화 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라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트레이닝이 돼서 이 일에 익숙하고 이 업무에 익숙해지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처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세계에 들어와서 내가 프로그램을 잘하고 싶다라고 하면 절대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매직은 없어요. 매직은 없고, 우리가 예전에 그 학교 다닐 때 제가 수학 문제하고 많이 비교를 하거든요. 수학 문제 풀 때 생각해보면 수학 문제를 잘 풀려면, 그리고 빨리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많이 풀어봐야 되죠. <laughs> 그죠? 다양한 문제. 물론 뭐 처음에는 뭐 더하기 빼기 산수를 하겠지만, 조금 지나서 응용 문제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해해서 풀려고 하면 기존에 내가 가진 공식에 대한 이해, 이론에 대한 이해를 적용하려면 많이 풀어보면 돼요.
많이 풀어보면 그거를 잘 풀 수가 있잖아요. 근데 프로그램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코딩 테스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코딩 테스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할 때도 일단은 키보드에 영문 자판 그 키보드에 익숙해지고, 프로그램은 오른쪽 끝에 있는 키들을 많이 써요. 뭐 세미콜론도 쓰고 뭐 큰 따옴표도 쓰고 슬래시도 쓰고, 그러니까 그 오른쪽 편에 있는, 평소에 우리가 그냥 한타를 칠 때 잘 쓰지 않는 그 키보드 쪽을 많이 쓰거든요. 자판에 코딩하는 거에 좀 익숙해지고 손가락이, 그 다음에 많이 해봐야 돼요. 많이 해봐야 되는데 뭐든지 처음 할 때는 그렇게 재밌지 않습니다. 코딩에 대한 환상이 또 하나가 이제 재미라는 거죠. 재밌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환상을 깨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어느 정도 내가 익숙하고 잘하게 돼서 성취감을 느끼게 되면 재밌어요. 그때는 재밌죠. 그리고 뭐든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뭔가 익숙해지는데 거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고 성취감을 느끼면 아우 재밌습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그렇게 재밌지 않아요. 수련의 기간에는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습니까? 그냥 하는 거지. <laughs> 코딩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로직도, 언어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로직도 배우고, 그 다음에 이 어떤 주어지는 상황을 분석을 해서 프로그램화 해보고, 이게 이제 계속 연습을 해야 되죠. 그 연습하는 시간이 개인마다 근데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비교를 많이 하는데, 저 친구가 나보다 잘해, 뭐 저 친구 나랑 같이 시작했는데 저 친구가 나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당연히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굉장히 어린 시절부터 줄서기 교육을 했기 때문에 줄서기 교육 1등부터 꼴등까지 이렇게 등수를 매겨주잖아요, 학교에서. 그러면 누가 나보다 잘해 못해를 항상 비교하고, 네가 나보다 점수가 높아 낮아, 이런 시험의 평가를 했는데, 사실 우리가 나와서 사회에서 일할 때는 그런 평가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코딩을 누구보다 못해 잘해 이런 거는 그런 생각은 하실 필요가 없고, 그리고 같이 시작했더라도 개인 차이가 다 틀리지만 그 개인 차이가 지나고 났을 때 조금 시간이 흐르고 나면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처음에는 커 보이죠. 그래서 그런 거를 크게 신경 쓰지 마셔라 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근데 인고의 시간이 분명히 있다. 네, 그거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견뎌야 돼요. 그래서 간혹 아, 나 프로그래머가 될 거야 라고 시작하신 분들 중에 그 시간을 못 견디고 나가 떨어지시는 분들을 있으시죠.
없지 않습니다. 있으신데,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나는 왜 재미없지? 나는 재능이 없나? 원래 이 길이 나랑 안 맞나? 이런 의심을 하죠, 본인이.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 시간은 또 개인마다 다르다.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코딩에 익숙해지는데 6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분은 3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분은 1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의 차가 있는데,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본인이 코드에 익숙해지고 로직에 익숙해지는 그 인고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50보 100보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젊은 분들에게, 물론 젊은 분들이 많이 하시니까요. 이게 젊은 분들에게 2달, 6달, 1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귀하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게 그렇게 견디기 쉬운 시간이 아니다라는 것도 저도 알고 있지만, 가끔 이제 제일 그 옆에서 봤을 때 조금 안타까운 건 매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 그래서 누구는 재능이 있고 나는 재능이 없고, 그래서 나는 재능이 없기 때문에 이걸 해봐야 안 될 거다라고 포기하는 경우, 네, 그게 제일 안타깝고요. 왜 나는 재미가 없지? <laughs> 라고 하시는 분, 원래 재미없습니다. 저도 위로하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는 재밌다고 느낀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남들이 보기에 제가 재밌어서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가끔 하시는데, 그거는 그냥 익숙해서 그런 거 아닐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 잠깐 출연을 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음 시작하시는 프로그램을 처음 시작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짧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길게 생각하시고 도전해라. 그 다음에 절대 시간을 여기에 투자하셔야 된다 라는 거. 그리고 남하고 비교하지 마셔라. 재능 재미 같은 거는 없을 수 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서 내가 여기에 이 일에 좀 더 익숙해지는 숙련공이 되는 거죠. 엔지니어는 기술자잖아요. 숙련공이 되면 거기에 따르는 성취감, 즐거움은 있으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도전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